소니가 지난 10일 온라인 쇼케이스를 실시했죠. 아니 도대체 왜 게임쇼에 안 나오는 거야 하면서 막 승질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단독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 발매작들에 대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번에 공개된 게임 총 17종에 대한 리스트부터 살펴보고 가시죠. 자, 어떠신가요? 눈에 익은 게임도 있고 완전히 새롭게 우리를 찾아온 게임들도 있죠. 정말 말 그대로 어지간한 게임쇼만한 규모로 등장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모든 작품을 같이 살펴보기는 어렵고 프느느가 사랑해야 할 것만 같은 작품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드디어 등장하셨습니다. 인섬니악, 현재 플레이스테이션의 흥행을 담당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제작사인데요. 이번 쇼케이스를 통해 무려 두 편의 신작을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는 마블스 스파이더맨 2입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전작 주인공 피터와 마일스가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스파이더맨 영화를 오마주하기도 했고 워낙 원작 스파이더맨 특유의 친절한 이웃을 잘 구현해낸 게임으로 알려진 마블스 스파이더맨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 5의 듀얼센스가 더해져 웹스윙을 하는 느낌이 정말 기가 막힌 것으로 또 한 번 화제가 되었었던 게임이죠. 거기에 신규 타이틀로 등장한 2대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역시 영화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와 함께 대중에게 어필하는 것을 성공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피터만 등장하고 이대로 마일스가 없어져 버리면 조금 허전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등장해줘서 조금 반갑네요. 거기에 왠지 2편이 나온다면 등장할 것 같았던 스파이더맨 최대 숙적 베놈까지 등장했는데요. 최근 영화 베놈 렛 데어 비 카니지가 개봉 예정 중이어서 베놈에 대한 정보를 보고 있었는데 게임에서도 찾아보니 반갑네요. 간단하게 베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덕후여서 그런 거 아닙니다. 아무튼 베놈은 외계 생물체 심비오트라는 것이 인간에게 깃들어 흉폭한 성정을 가지고 있는 괴물로 변한 생물체인데요. 마블에서는 꾸준히 베놈과 스파이더맨을 엮어서 베놈을 단순한 악당이 아닌 또 하나의 다크 히어로로 변모시킨 바 있었죠. 인섬니악이 마블 코믹스의 감성을 잘 이해했다고 평가받는 만큼 베놈이 또 한 번 귀요미 매력을 폭발시켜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티저 영상을 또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전 인섬니악 측에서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고 했던 마블의 슈퍼히어로 울버린입니다. 힐링 팩터로 죽지도 늙지도 않으며 몸에 숨겨진 날카로운 클로를 이용해 적들을 학살하는 진정한 badass 히어로 울버린이 게임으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스파이더맨도 좋아하지만 울버린을 사랑하는 푸는으로서는 이쪽에 더 눈이 가네요. 울버린은 사실 마블에서 다루는 캐릭터 중 가장 입체적인 캐릭터입니다. 워낙 살아온 시간도 길고 엮인 인물들도 많은 데다가 죽지 않는 불사 속성까지 가지고 있어서 오죽하면 작가들이 자신들이 만든 스토리에 답이 안 보이면 울버린을 등장시켜 다 해결해버리는 기믹까지 추가해버렸죠. 이건 실제로 코믹스에서 찾아볼 수 있는 대사이기도 합니다. 물론 게임 자체는 스파이더맨이 저지른 일들을 정리하는 모습까지는 나오진 않겠지만요. 모종의 사건에 휩쓸리는 일이 많은 만큼 이번에도 바에서 평범하게 술 먹고 싸움하다가 오해를 사거나 덤터기를 쓰며 게임이 시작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스파이더맨2는 현재 2023년 발매 예정이라고는 합니다만 울버린은 아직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라그나로크가 드디어 도래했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게임 플레이 장면이 드디어 공개가 된 것인데요. 2020년 티저 공개 이후 아무런 소식이 없던 도중 이렇게 게임 플레이를 공개하니 정말 반갑습니다. 2022년에 발매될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공개된 게임 플레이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죠. 현재까지 게임의 큰 틀 자체는 전작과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크레토스의 이야기죠. 이제는 어느새 커버린 우리의 로키가 본격적인 전투에 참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디까지나 북유럽 신화에서 마법을 담당하고 있는 신인 만큼 화려한 마법을 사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또 추가적인 스토리에 대한 떡밥 역시 풀리게 되었는데요. 아직 자세한 스토리 라인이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로키가 자신에 대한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답을 찾기를 원하고 아버지인 크레토스는 그것을 막고 있었으나 모종의 이유로 결국 여정을 떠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트레일러에서 찾아볼 수 있는 북유럽 신은 토르와 티르 정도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재미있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갓 오브 워의 북유럽 신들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북유럽 신들과는 다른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죠. 그리스 신화 시절부터 그랬습니다만 신들을 절대 선이나 구도자적 시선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지배하는 절대 악이자 자신들을 억제하는 존재로 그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리즈 역시 북유럽 신화에서 악역으로 알려진 로키가 크레토스의 아들인 점이나 토르가 메인 빌런인 점, 최고신 오딘과 다른 길을 걸었던 티르가 조력자로 등장하는 점 등이 있습니다. 뭐 티르 자체는 실제 신화에서 오딘의 편이 된 만큼 배신할지도 모르겠지만요. 이거 스포 아니겠지? 자, 이번엔 엄청난 리메이크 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게임 기술이 점점 발전하는 만큼 예전에 즐겼던 게임들을 최신 기기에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리메이크 작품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새로운 컨텐츠가 아닌 기존에 즐겼던 거야 하면서 그렇게 반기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프느느 개인적으로는 그저 재미있게 즐길 수만 있다면 괜찮지 않나 생각하긴 합니다. 자, 그런 리메이크가 이번 쇼케이스에서도 등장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프랜차이즈 스타워즈 시리즈 안에서도 제일 인기가 높았던 게임 스타워즈 구 공화국의 기사단이 리메이크됩니다. 제다이 내전을 기반으로 제작된 게임이며 2000년대에 제작된 RPG 게임이었는데요. 워낙 팬들도 많고 평가가 좋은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현재에 와서는 한글화 문제도 있고 그래픽도 워낙 옛날 게임이라 즐기는 것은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본격적인 리메이크 제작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현재 명확하게 공개된 정보는 없습니다만 주인공급 캐릭터 레반의 모습과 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기대감을 높였죠. 리메이크 제작사 또한 원작을 제작했던 인원들이 설립한 회사여서 믿음이 가기도 합니다. 물론 게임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요. 스타워즈는 야 진짜 영원하다 영원해. 예. 거기에 우리 문과 주인공 문과의 희망 앨런 웨이크 또한 리마스터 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건 리메이크급으로 완전히 다시 만드는 것은 아니고 그래픽 자체를 upscaling 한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세대 콘솔 30프레임의 낮은 해상도에서만 플레이하던 걸 해상도와 프레임을 높이고 어색한 그래픽을 가다듬어 다시 등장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워즈는 아직 발매일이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앨런 웨이크는 오늘 10월 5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스퀘어에닉스에서 준비하던 오픈 월드 게임 포스포큰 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명확하게 정리하자면 입담 좋은 누님이 이 세계에 떨어지게 되면서 겪는 여정을 그린 게임인데요. 아직 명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감을 잡기 어려워 보입니다만 소재 하나만으로 벌써 기대가 되긴 하네요. 또한 꽤 오래전부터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던 고스트와이어 도쿄도 드디어 주인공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주제도 몬스터도 세계관도 애매하게만 공개된 상태의 게임이라 도대체 어떤 캐릭터로 플레이하지라는 생각을 했었던 게임인 만큼 이번 영상에서 공개된 주인공의 모습이 반가웠는데요. 대부분의 콘솔 게임을 리뷰하고 있는 푸느느로선 2022년 봄이 안 왔으면 좋겠네요. 네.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 2021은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후반부를 책임졌던 스파이더맨 시리즈와 갓 오브 워 시리즈의 신작을 공개한 것뿐만 아니라 많은 게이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던 타이틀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으니까요. 앞서 소개한 게임들뿐만 아니라 국내 게임사 시프트업에서 제작 중인 프로젝트 이브나 그란 투리스모 7 같은 작품들도 모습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그저 정보량이 많은 것보다는 관심이 있고 궁금한 게임들에 대한 소식이 몰려서 공개되는 것만큼 게이머들에게 설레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소니에 대한 소식을 한꺼번에 몰아서 들었으니 마이크로소프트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푸느느였습니다.